혹시 처음 보는 사람을 마주쳤을 때 그 사람의 이름보다 나이를 먼저 떠올린 적 있으신가요? 말을 건네기 전, 표정을 읽기 전, 속으로 숫자 하나를 먼저 붙여본 순간 말입니다. 그날 아침도 그런 순간으로 시작됐습니다. 비가 막 그친 골목에 물기가 남아 있었고 바닥은 조용히 빛을 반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그렇듯 같은 시간에 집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문을 잠그는 손동작에는 망설임이 없었고 뒤를 돌아보지도 않았습니다. 이 동작은 오래전부터 몸에 남아있던 습관처럼 보였습니다. 골목을 지나던 사람 하나가 그녀를 스쳐갔습니다. 눈길이 잠깐 머물렀다가 바로 떨어졌습니다. 인사를 할지 말지 고민하던 표정이었지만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지나갑니다. 호칭이 떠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주머니도 선생님도 그 어떤 말도 맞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녀는 걸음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의식해 속도를 조절하지도 않았습니다. 늘 같은 간격으로 발을 내딛고 늘 같은 리듬으로 골목을 빠져나갔습니다. 그 모습에는 설명이 필요 없어 보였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본 뒤 자신이 무엇을 보았는지 잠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젊다고 말하기도 애매했고 나이가 들었다고 단정하기도 어려웠습니다. 그 판단의 공백이 잠깐 생겼습니다. 그 공백 속에서 사람들은 질문을 접습니다. 몇 살이냐는 말도 어디서 왔느냐는 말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한 사람이 지나갔다는 사실만 남습니다. 그녀가 남긴 것은 인상이 아니라 여백이었습니다. 그녀는 골목 끝에서 잠시 햇빛을 받습니다. 그 빛은 특별하지도 오래 머물지도 않습니다. 잠깐 스쳤다가 사라집니다. 그녀는 그 안에 서 있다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길을 건넙니다. 아무도 그녀를 그녀의 나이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사람들 스스로도 왜 그런지 알지 못한 채 하루를 다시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보고 난 뒤 기준이 바로 떠오르지 않는 순간이 있습니다. 대개는 아주 짧고 대개는 금방 지나가죠. 하지만 그날 아침 사람들은 그 짧은 순간을 조금 더 오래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동네 가게 앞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가게 입구에는 상자들이 겹겹이 쌓여 있었고 아직 정리되지 않은 물건들이 통로를 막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상자 하나를 들어 옆으로 옮겼습니다. 누군가의 부탁을 받은 것도 아니었고 미리 약속된 행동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눈에 들어온 일을 그대로 했을 뿐입니다. 가게 안에서 사람이 나와 그 모습을 봅니다. 고맙다는 말을 할 타이밍을 놓친 듯 잠시 서 있습니다. 그녀의 얼굴을 보고 입을 열었다가 다시 닫습니다. 호칭이 바로 떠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르지 못한 말이 공중에 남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한 행동을 설명하지도 도움을 줬다는 표시를 하지도 않습니다. 상자를 내려놓고 다시 걸어갑니다. 그 사이 가게 앞 풍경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통로가 넓어졌고 사람의 발걸음이 다시 이어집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사람은 그녀를 다시 불러 세우지 않습니다. 이름을 묻지도 않고 몇 살이냐고 묻지도 않습니다. 묻기엔 근거가 부족하다고 느낀 듯합니다. 그 판단은 말이 아니라 침묵으로 내려졌습니다. 그녀는 이미 몇 걸음 앞에 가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시선을 확인하려는 동작도 없습니다. 이런 장면은 그녀에게 낯설지 않아 보입니다. 자주 반복된 일처럼 자연스럽습니다. 사람은 가게 앞에 서서 잠시 그녀의 뒷모습을 봅니다. 젊다고 하기엔 확신이 없고 나이가 들었다고 말하기엔 어딘가 어긋납니다. 그 애매함이 판단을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그 멈춤은 생각보다 편안합니다. 그녀가 사라진 뒤에도 가게 앞에는 설명되지 않은 기분이 남습니다. 사람은 다시 일을 시작하지만 아까의 장면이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워지지는 않습니다. 그녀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은 것 같았지만 기준 하나를 잠시 내려놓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집안은 바깥보다 조금 어둡습니다. 햇빛이 들어오긴 하지만 방 안 깊숙이까지 닿지는 않습니다. 그녀는 문을 닫고 신발을 가지런히 놓습니다. 서두르는 기색은 없고 누군가를 의식하는 움직임도 없습니다. 외투를 벗어 옷걸이에 겁니다. 몇 번 해온 동작처럼 손이 정확한 위치를 찾습니다. 거울 앞을 스쳐 지나가지만 얼굴을 확인하려는 시선은 멈추지 않습니다. 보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자연스럽습니다. 부엌으로 들어가 물을 올립니다. 주전자에 물이 채워지고 불이 켜집니다. 컵 하나를 꺼내 식탁 위에 놓습니다. 머그컵입니다. 늘 쓰던 자리입니다. 물이 끓는 동안 창문을 엽니다.
밖에서 차 소리와 발걸음 소리가 섞여 들어옵니다. 누군가 웃는 소리도 잠깐 스칩니다. 그녀는 그 소리를 오래 붙잡지 않습니다. 들리면 들리는 대로 두고 사라지면 그대로 둡니다. 차를 따릅니다. 김이 잠깐 올라왔다가 흩어집니다. 그녀는 자리에 앉아 천천히 마십니다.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온도입니다. 이 정도가 좋다는 듯 고개를 약간 숙입니다. 문제는 이 집안에 설명이 없다는 점입니다. 사진이 많지도 않고 물건이 말을 걸지도 않습니다. 누구의 집인지 어떤 사람이 사는지 단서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조용합니다. 그녀는 식탁에 앉은 채로 잠시 그대로 있습니다. 무언가를 떠올리는 표정도 생각에 잠긴 몸짓도 없습니다. 시간이 흐르는 것을 막지 않습니다. 붙잡지도 않습니다. 밖에서는 하루가 계속 움직이고 있지만 이 안에서는 그 속도가 조금 느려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녀는 그 느린 흐름 안에 자연스럽게 놓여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그녀의 나이를 가늠할 만한 것은 없습니다. 집안은 다시 고요해집니다. 컵은 비워지고 불은 꺼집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시간만 다음 순간으로 넘어갑니다. 오후가 되자 방 안의 빛이 달라집니다. 아침보다 낮고 조금 더 길게 들어옵니다. 그 빛은 바닥을 스치고 가구의 모서리를 따라 천천히 이동합니다. 그녀는 서랍 앞에 섭니다. 잠시 서 있다가 아무 소리 없이 서랍을 엽니다. 안에는 서류 몇 장과 사진이 섞여 있습니다. 정리되지 않았지만 어지럽지도 않습니다. 그녀는 사진 한 장을 꺼냅니다. 얼굴이 또렷하지는 않습니다. 배경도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 사진을 오래 들여다보지 않습니다. 잠깐, 정말 잠깐만 봅니다. 손이 멈춥니다. 하지만 표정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사진을 내려놓고 다시 서랍 안으로 넣습니다. 서랍은 곧 닫힙니다. 딸깍 짧은 소리만 남습니다. 문제는 그 짧은 멈춤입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아무 설명도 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손의 정지는 이전과는 다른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아주 짧았지만 분명히 다른 공기였습니다. 그녀는 의자에 앉습니다. 등받이에 기대지 않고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둡니다. 시선은 한 곳에 고정되지 않습니다. 천천히 방안을 한 바퀴 도는 듯합니다. 밖에서는 누군가 지나가는 소리가 납니다. 차가 멈췄다가 다시 출발하는 소리도 들립니다. 그녀는 창문 쪽을 보지 않습니다.
밖의 일과 안의 시간은 서로 섞이지 않습니다. 이 오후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기억해야 할 사건도 없고 설명해야 할 장면도 없습니다. 그저 손이 멈췄고 다시 움직였을 뿐입니다. 그녀는 다시 일어납니다. 서랍 앞을 지나쳐 방을 나섭니다. 그 순간에도 그녀의 나이를 떠올리게 하는 단서는 없습니다. 오후의 빛만 조용히 자리를 바꾸고 있을 뿐입니다. 밖으로 나오자 공기가 달라집니다. 오후의 열기가 아직 남아있고 사람들의 움직임은 조금 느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평소처럼 길을 걷습니다. 속도를 조절하지도 주변을 살피지도 않습니다. 그때 이름이 아닌 호칭 하나가 들립니다. 크게 부르지도 확실하게 부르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마치 말을 꺼내다 만 것처럼 중간에서 멈춘 음성입니다. 그녀는 고개를 듭니다. 바로 돌아보지는 않습니다. 잠시 멈춘 뒤에야 시선을 옮깁니다. 그 사이 말을 건 사람의 얼굴이 굳습니다. 사람은 그녀를 바라보다가 눈을 피합니다. 무언가를 더 말하려다 입을 다뭅니다. 주변의 시선도 한 박자 늦게 모였다가 흩어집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고개를 끄덕이지도 표정을 바꾸지도 않습니다. 그 자리에 서서 상황이 정리되기를 기다립니다. 기다림은 길지 않습니다. 사람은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고개를 숙입니다. 호칭은 공중에 남았다가 사라집니다. 그 순간 아무도 그 말의 의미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다시 걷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방금의 일을 확인하려는 동작도 없습니다. 마치 그런 장면이 없었던 것처럼 발걸음은 이어집니다. 하지만 공기는 조금 달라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다시 봅니다. 젊다고 말하기엔 확신이 없고 나이가 들었다고 단정하기엔 근거가 부족합니다. 그 애매함이 잠깐 남습니다. 그녀가 멀어질수록 사람들의 시선도 흩어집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갸웃하고 누군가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자기 일로 돌아갑니다. 그 짧은 어긋남은 설명 없이 끝납니다. 저녁 무렵이 되자 거리는 조금 더 느려집니다. 해는 낮게 걸려 있고 사람들의 걸음에는 목적보다 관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녀는 벤치에 앉습니다. 등받이에 기대지 않고 두 발을 바닥에 둔 채 몸을 세웁니다. 오래 앉아있을 자세입니다. 앞을 지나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속도를 늦춥니다. 누군가는 그녀를 한 번 더 보고 누군가는 시선을 비켜갑니다. 아까와는 다릅니다. 말을 걸기 전의 거리도 지나칠 때의 각도도 조금씩 달라져 있습니다. 한 사람이 그녀 앞에서 잠시 멈춥니다. 입을 열었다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 짧은 침묵이 말 한마디보다 길게 남습니다. 그녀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시선을 따라가지도 않고 몸을 고쳐 앉지도 않습니다. 기다리는 듯하지만 기다림을 의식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사람은 결국 아무 말 없이 지나갑니다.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걸음은 조금 어색합니다. 벤치 주변의 공기가 천천히 정리됩니다. 지나가던 시선들은 다시 흩어지고 거리의 소음도 원래의 높이로 돌아옵니다. 그녀는 그 변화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누가 멈췄는지, 누가 지나갔는지 굳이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 자리에 앉아 같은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 장면에서 아무 말도 오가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태도는 분명히 달라져 있습니다. 말보다 먼저 몸이 반응한 결과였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 해는 더 낮아지고 그림자는 길어집니다. 이 변화 역시 설명 없이 지나갑니다. 완전히 다른 공간입니다. 바닥은 평평하고 공기는 고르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밖에서 보던 빛과는 다른 조명이 천장 위에서 내려옵니다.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장비를 옮기고 위치를 맞추고 서로 짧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말은 많지 않습니다. 각자의 역할이 이미 정해져 있는 움직임입니다. 그녀는 공간의 한쪽에 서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지 않고 누군가를 찾지도 않습니다. 서 있는 자세가 안정되어 있습니다. 이 장소가 낯설어 보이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다가옵니다. 목소리는 낮고 분명합니다. 모델님. 그 호칭은 망설임 없이 전달됩니다. 주변의 움직임이 잠시 멈춥니다. 그녀는 고개를 듭니다. 곧바로 걸음을 옮깁니다. 지시를 묻지 않고 설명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정해진 위치에 섭니다. 조명이 얼굴을 비춥니다. 빛은 고르게 머뭅니다. 그녀는 시선을 피하지 않습니다. 표정을 만들지도 않습니다.
그저 그대로 서 있습니다. 카메라가 가까워집니다. 렌즈가 움직이고 초점이 맞춰집니다. 주변의 소리가 낮아집니다. 공기가 한순간에 정지한 듯합니다. 셔터 소리가 울립니다. 짧고 단단한 소리입니다. 그 소리와 함께 사람들의 긴장이 풀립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이고 누군가는 메모를 합니다. 누구도 그녀의 나이를 떠올리지 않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기준이 아니라 장면이 됩니다. 다시 아침입니다. 전날과 크게 다르지 않은 빛이 골목 위에 내려앉아 있습니다. 밤새 비가 오지 않았는지 바닥은 말라 있고 공기는 가볍습니다. 그녀는 같은 시간에 집 문을 열고 나옵니다. 문을 닫는 소리도 잠그는 동작도 어제와 다르지 않습니다. 익숙한 리듬이 아무 생각 없이 이어집니다. 골목을 지나는 사람들의 얼굴도 새롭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전날과 같은 자리에 서 있고 누군가는 같은 방향으로 걷습니다. 시선이 스쳤다가 곧 떨어집니다. 아무도 말을 걸지 않습니다. 부르지 않고 묻지 않습니다. 어떤 호칭도 공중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녀는 일정한 속도로 걷습니다. 앞을 보고 고개를 숙이지도 들지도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그 자리를 지나갑니다. 사람들은 잠시 그녀의 뒷모습을 봅니다. 젊다는 판단도 나이가 들었다는 생각도 쉽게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 애매함은 금방 사라집니다. 골목은 다시 일상의 소리로 채워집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하루로 돌아갑니다. 그녀가 지나간 자리에 특별한 말은 남지 않습니다. 아무도 그녀를 그녀의 나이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굳이 확인되지 않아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세상에는 말하지 않아도 조용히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녀도 그중 한 사람입니다.